소문속진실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사람의 이름, 세 개의 왕관, 그리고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가 규칙을 다시 써야 했던 순간, 박서진. 이것은 소문이 아니라 트리플 크라운의 이면에 숨겨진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사실입니다. 왜 이 현상은 쇼비즈니스는 물론 광고업계까지 동시에 비상에 빠뜨렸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2025년 12월 17일 밤, 대한민국 연예계는 이름 붙이기조차 어려운 희귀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화려한 시상식도 아니었고 대형 블록버스터의 개봉도 아니었으며 어떤 스타의 사생활을 뒤흔든 충격적인 뉴스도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은 데이터가 말을 한 순간이었습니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의 최종 결과가 화면에 떠오르자 현장에서 이를 지켜보던 운영진들은 공통된 감각을 느꼈습니다. 마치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의 시계가 잠시 멈췄다가 전례 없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화면에 등장한 것은 단순히 박서진이라는 이름만이 아니었습니다. 폭발적으로 치솟는 그래프, 거세게 몰아치는 데이터의 흐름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익숙한 모든 방파제를 넘어 핵심부까지 밀려드는 쓰나미와 같았고, 수십 년간 고정된 공식으로 작동해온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의 심장부를 정면으로 강타했습니다. 트롯 가왕, 최고 미남, 예능 셀럽, 전혀 다른 세계에 속해 있던 이 세 개의 타이틀을 박서진은 동시에 손에 넣었습니다. 그의 트리플 크라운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아티스트를 낡은 장르의 틀 안에 가두려는 모든 시도가 이제는 완전히 시대에 뒤처졌다는 냉정하고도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대한민국 연예산업은 분절된 구조 위에서 움직여왔습니다. 가수는 가수, 배우는 배우, 예능인은 예능인으로 명확히 구분되었습니다. 트롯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규정된 장르였습니다. 중장년층의 음악, 대중 소비의 정점을 이미 지난 세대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고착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그 시스템에 있어 가장 위험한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요란하게 구조를 부수지 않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일을 해냈습니다. 그 구조 자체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진정으로 충격을 받은 지점은 단순한 득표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그 수치가 만들어진 형태였습니다. 트롯 가왕 부문에서 기록한 114만 9,030표는 전통적이고 견고하며 규율 있는 팬덤의 존재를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최고 미남과 예능 셀럽 부문에서 모두 100만 표를 넘기면서 판도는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단일한 팬덤의 이야기로 설명될 수 없었습니다. 발성의 기술과 음악성을 사랑하는 이들, 외모와 이미지에 매료된 이들, 그리고 방송을 통해 인간적인 매력과 순발력을 발견한 대중 시청자들. 서로 다른 이유로 움직이던 이 집단들이 하나의 이름 아래 동시에 결집하는 보기 드문 장면이 펼쳐진 것입니다. 데이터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천문학적 이미지로 설명한다. 서로 다른 궤도를 돌던 세 개의 행성이 우연히 일직선상에 정렬되며 드물게 강력한 공명 중력을 만들어내는 현상이라는 것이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기존의 모든 규칙은 휘어지게 된다. 박서진은 관객을 단순히 더 끌어모은 것이 아니라 그를 중심으로 관객이 존재하는 방식 자체를 재구성했다. 세계 부문 간의 득표 비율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비정상성은 더욱 선명해진다. 어느 한 부문도 절대적으로 압도하지 않았고 어느 영역도 보조적인 역할에 머물지 않았다. 이 균형은 대중이 박서진을 단 하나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트롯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그는 기술과 깊이를 갖춘 존재이며 비주얼 팬덤에게는 대중적 남성미의 상징이다. 예능 시청자들에게 그는 서사를 지닌 인간적인 인물이며 빠른 반응과 즉각적인 감정 연결 능력을 갖춘 인물이다. 언론이 공개한 시간대별 데이터 분석은 이러한 판단을 더욱 공고히 한다. 기존의 핵심 팬 커뮤니티만 폭발한 것이 아니라 10대부터 40대까지의 참여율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 이는 결정적인 전환점이다. 트롯이 박서진을 통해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음악에 머무르지 않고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문화의 영역으로 진입했음을 보여준다. 수년간 수많은 장르 개편 프로젝트가 실패했던 일을 박서진은 단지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루어냈다. 음악, 이미지, 예능이라는 세 개의 전선에서 동시에 인정받으면서 박서진은 문화 생태계 안에서 특별한 위치로 올라섰다. 그는 더 이상 시장에 참여하는 하나의 개인이 아니라 소비의 흐름과 감정, 문화적 정체성이 교차하는 하나의 교차점이 되었다. 광고업계의 관점에서 이는 모든 브랜드가 갈망하지만 쉽게 만날 수 없는 자산, 즉 사각지대가 없는 이미지다. 한 아티스트가 본업의 역량과 예능성, 대중적 흡입력을 동시에 인정받을 때 그는 단순한 유명인을 넘어 사회적 계층을 유연하게 관통하는 상징이 된다.
박서진은 각기 다른 타깃을 위해 역할을 연기할 필요가 없다. 각 집단이 스스로 그를 지지할 이유를 발견한다. 그리고 이러한 다층성은 팬덤 내부의 특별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일방향적 구조를 벗어난 박서진의 팬덤은 살아있는 생태계처럼 작동한다. 서로 다른 관객 집단은 경쟁하거나 소멸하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활성화시킨다. 음악을 따라 들어온 이들은 인간적인 면모에 머물고 예능을 통해 유입된 이들은 점차 직업적 깊이에 설득된다. 외모에 이끌려 다가온 이들 역시 결국에는 예술적 가치를 지키는 지지자가 된다. 문화 전략가들이 이를 두고 가치 강화의 순환 구조라고 부르는 이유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박서진의 지지 그래프가 기존의 어떤 트롯스타와도 닮지 않았다고 지적한다. 급격히 폭발한 뒤 소멸하는 곡선도 아니고 고령화된 팬덤이 만들어내는 평탄한 안정선도 아니다. 대신 그것은 드문 황금 비율의 피라미드 구조를 띈다. 넓은 대중 관객층을 기반으로 단단한 충성 팬층이 버티고 있으며 최상단에는 높은 동원력을 지닌 핵심 팬덤이 날카롭게 형성되어 있다. 바로 이 구조가 업계 전체로 하여금 오랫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전제를 다시 보게 만든 현상을 만들어냈다. 바로 잠들지 않는 화력이다. 일반적으로 한국 연예인의 모든 투표 지표는 거의 불변에 가까운 규칙을 따른다. 한국 시간 기준 자정부터 새벽까지 급격히 하락하는 것이다. 그러나 박서진의 데이터는 이 공식을 철저하게 무너뜨렸다. 새벽 2시부터 오전 7시까지 나라 대부분이 잠든 시간에도 그의 득표 속도는 전혀 느려지지 않았다. 오히려 여러 시간대에서는 더 빠르게 상승했다. 업계 관계자 한 명은 이를 두고 반농담 반진담으로 팬덤의 교대 근무라고 표현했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현실이 담겨 있다. 박서진은 서로 다른 시간대에서 움직이는 글로벌 네트워크의 지지를 받고 있으며 그 구조는 치밀하게 조직되어 있고 분명한 전략적 의식을 갖추고 있다. 이것은 우연한 폭발이 아니라 오랜 시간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해온 공동체가 만들어낸 결과다. 투표 종료 직후 집계된 데이터에 따르면 해외 IP 비중은 급격히 상승했으며 특히 미국, 일본, 필리핀, 캐나다, 독일에서의 접속량이 두드러졌다. 이들 지역의 트래픽은 평균 대비 230% 이상 증가했다. 이는 단순한 통계 수치를 훨씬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 박서진이 이미 지리적 한계와 시간의 장벽을 넘어 실시간으로 소비되는 글로벌 아티스트의 영역에 진입했음을 명확히 보여주기 때문이다. 주목할 점은 이러한 국제적 확산이 기존의 전형적인 K-팝 물결에 기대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글로벌 팬덤 연구자들은 박서진이 표준적인 한류 상품으로 소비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한다. 그는 서사와 깊이를 지닌 하나의 예술적 개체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문화적 해석을 유도하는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에서는 팬 커뮤니티가 수시간에 걸친 온라인 분석 세션을 열어 그의 보컬 테크닉, 무대 구조, 성장 서사를 세밀하게 해부하기도 했다. 그들은 박서진을 일시적인 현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전통과 현대, 클래식한 기술과 대중적 감성의 교차점에 서 있는 아티스트로 논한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박서진의 글로벌 팬덤이 그를 단순한 숭배의 대상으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분석적 시선과 문화적 공감을 통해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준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박서진은 장르 스타라는 개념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시작한다. 그는 각기 다른 공동체가 저마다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열린 문화적 실체가 되었으며 동시에 하나의 일관된 가치의 중심을 유지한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박서진이라는 이름의 파동이 사그라들지 않고 계속해서 에너지를 축적해 나가는 이유다. 왜 박서진의 트리플 크라운이 단순한 한 아티스트의 승리가 아니라 전면적인 재구조화의 출발점으로 불리는지에 대한 이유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의 파동이 팬덤의 경계를 넘어 시장의 중심부로 직진하자 업계 전반에는 숨을 고를 틈조차 주지 않는 연쇄 반응이 빠르게 나타나기 시작했다. 트리플 크라운은 승리의 감정이나 팬들의 만족감에서 멈추지 않았다. 그것은 즉각적으로 광고업계가 매우 냉정한 표현으로 부르는 상태를 촉발했다. 바로 전략적 비상이다. 결과가 공식 발표되자마자 여러 대기업의 내부 회의실은 일시적인 마비 상태에 빠졌다. 수개월 전 이미 확정되어 있던 기획안들은 다시 열렸고 사실상 확정 단계에 있던 광고 모델 후보자들의 이름은 재검토 목록으로 되돌아갔다. 그리고 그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피할 수 없을 만큼 반복적으로 등장했다. 광고업계가 이처럼 빠르고 강하게 반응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박서진의 트리플 크라운은 상징적인 의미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살아있는 데이터다. 하나의 개인이 그동안 깊게 분절되어 있던 여러 소비 계층을 동시에 관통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매우 드문 증거다. 세대를 아우를 대표 얼굴을 찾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장에서 박서진은 뜻밖이면서도 설득력 있는 해답으로 등장했다. 음악적 역량은 브랜드의 정통성을 부여하고 외모는 고급 이미지를 구축하며 예능에서 보여주는 친근함은 감정적 접점을 확장한다. 이 세 요소는 단순히 더해진 것이 아니라 서로 융합되어 완성도 높고 신뢰 가능한 이미지로 작동하며 논란을 거의 발생시키지 않는다. 전략가들은 이를 마찰 없는 자산이라고 부른다. 브랜드가 정체성 위기를 관리할 필요 없이 결합할 수 있는 이미지라는 뜻이다. 박서진은 윤리적 리스크를 동반하지 않으며 사회적 분열을 유발하는 발언과도 거리가 멀고 특정 팬층에만 갇혀있지도 않다. 이러한 특성은 TripleCrown 이후 2026년 상반기 그의 계약 가치에 대한 전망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 이유를 설명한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기존의 전통적인 분석 모델로는 그 가치를 정확히 산출하기 어렵다고 인정하고 있다. 그러나 박서진을 단순히 광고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계로만 바라본다면 이 이야기는 위험할 정도로 축소된다. 문화 연구자들이 진정으로 주목하는 지점은 다른 곳에 있다. 바로 그의 팬덤이 의식적인 경제사회적 집단으로 작동하는 방식이다. 콘텐츠 소비에 머무르는 여타 공동체와 달리 박서진의 팬덤은 능동적인 팬 consumer 모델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그들은 단지 우상을 증명하기 위해 투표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지지를 구매 행동으로, 브랜드 선택으로, 시장이 아티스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만드는 부드러운 압력으로 전환한다. 광고 모델 선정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 구매 전환율 예측 분석에서 박서진은 지속적으로 최상위권을 기록하거나 평균치를 크게 상회한다. 이는 일시적인 열광에서 비롯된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신뢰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다. 팬들은 박서진을 지지하는 일이 단순히 한 개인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공유하는 가치를 지키는 일이라고 믿는다. 그리고 그 신뢰가 활성화될 때 그것은 어떤 화려한 마케팅 캠페인보다도 강력한 경제적 동력으로 작용한다. 더 깊은 차원에서 박서진 현상은 한국 연예산업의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데이터의 시대에 스타의 지속력을 만들어내는 것은 무엇인가? 그 해답은 단기적인 바이럴에도 충격을 노린 전략에도 있지 않다. 박서진은 순간적인 폭발의 산물이 아니다. 그는 2015년 데뷔 이후 약 10년에 걸쳐 축적된 시간의 결과다. 그 기간 동안 그는 수많은 프로그램과 경연, 크고 작은 무대를 거쳤고 승리도 패배도 경험했으며 의심을 받기도 했고 종종 외면당하기도 했다. 그러나 바로 그 느리지만 꾸준한 상승 궤적이 사회학자들이 신뢰 자본이라 부르는 것을 만들어냈다.
대중은 박서진이 어려움 앞에서 사라지지 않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학습해왔다. 그는 등장할 때마다 노력과 성장의 흔적을 함께 가져왔다. 그 신뢰는 약속으로 쌓인 것이 아니라 반복된 행동을 통해 구축되었다. 그리고 그 신뢰가 충분히 축적되었을 때 그것은 매우 특별한 형태로 전환된다. 바로 책임이다. 박서진의 팬덤에게 투표는 더 이상 오락적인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도덕적 의무이자 보호받아 마땅하다고 믿는 한 사람에게 보내는 응답의 방식이 된다. 문화 사회학적 관점에서 이것은 핵심적인 전환점이다. 팬덤은 더 이상 수동적인 관객의 역할에 머물지 않는다. 그들은 공동 창조자의 위치로 이동한다. 브랜드를 구축하는 과정에 직접 참여하고 가치를 증폭시키며 공적 공간에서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관여한다. 박서진과 그의 팬덤 사이의 관계는 전통적인 의미의 스타와 팬의 관계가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책임과 이익을 함께 공유하는 하나의 동맹에 가깝다. 바로 이 모델이 박서진을 장르의 한계 밖으로 이끌어냈다. 예술적 측면에서 그 변화는 국제시장에서 그가 받아들여지는 방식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다. K-트롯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은 채 박서진은 해외 커뮤니티들에 의해 각자의 언어로 해석되고 있다. 유럽에서는 성악 전문가들이 그를 클래식 기법과 대중적 감각이 교차하는 드문 사례로 분석한다. 그들은 중음역에서의 안정성, 호흡이 고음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방식, 그리고 단순한 기술을 넘어 내면의 감정으로 음색을 통제하는 능력에 대해 이야기한다. 동남아시아, 특히 필리핀과 말레이시아에서는 또 다른 색채의 수용이 나타난다. 박서진은 오페라와 민속음악의 경계, 서구의 레가토와 아시아 전통 리듬 사이의 공간에 놓인다. 수십만 건에 달하는 소셜미디어 공유는 멀리 있는 우상을 찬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토론하고 분석하며 해석하기 위한 움직임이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히 사랑받는 단계를 넘어 연구되는 단계로 진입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신호다. 엄격한 음악 비평 전통을 지닌 일본은 박서진을 서사적 관점으로 접근한다. 도쿄와 오사카의 평론가들은 그의 노래를 단순한 슬픔의 곡으로 보지 않는다. 그 안에서 시련과 상실을 거쳐 마침내 자기 가치를 발견하는 성장 서사의 구조를 읽어낸다. 바로 이러한 구조가 애니메이션과 뮤지컬, 상징적인 영웅 서사와 함께 성장한 세대의 감각에 그의 음악을 깊이 닿게 만든다.
이 모든 해석은 하나의 사실을 가리킨다. 박서진은 세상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바꿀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세계는 각기 다른 기준과 좌표를 통해 그를 이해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낸다. 이것이야말로 한 아티스트가 문화적 위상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증거다. 그는 더 이상 국가나 장르라는 이름표에 의존하지 않는다. 서로 다른 문화가 대화할 수 있는 열린 예술적 실체로 존재한다. 이러한 맥락에서 서울에서 예정된 공연들은 더 이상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다. 그것들은 확인의 의식으로 받아들여진다. 데이터가 물리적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음을 확인하는 자리이며 디지털 공간에서의 결속이 현실 세계의 집단적 경험으로 폭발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장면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박서진이라는 브랜드가 이제 자율적으로 작동하는 단계에 들어섰으며 그의 모든 등장이 전략적 의미를 지니게 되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다. 주목할 점은 박서진이 이 순간을 서둘러 소비하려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후광을 소모하려는 기색도 없고 힘을 과시하는 움직임도 없다. 대신 그는 익숙한 리듬을 그대로 유지한다. 무대에 집중하고 음악에 집중하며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전념한다. 바로 이러한 평정심이야말로 이 현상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다. 전체 여정을 되돌아보면 트리플 크라운은 더 이상 목적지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표식에 가깝다. 박서진이 증명의 단계를 마무리하고 형성의 단계로 넘어섰음을 보여주는 이정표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역량을 설득할 필요가 없다. 이제 질문은 박서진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가 아니라 이 산업이 그를 따라잡기 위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가다. 현 시점에서 과장 없이 단언할 수 있는 사실이 있다. 박서진은 트롯과 예능, 미남 이미지라는 경계를 모두 허물고 그 자체로 하나의 이름이 되었다는 점이다. 박서진은 더 이상 직업을 가리키는 명사가 아니다. 그는 하나의 독립적인 문화 카테고리가 되었다. 데이터의 시대에 한 아티스트가 어떻게 존재하고 성장하며 영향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기준점이다. 그가 만들어낸 파동은 일시적인 폭풍이 아니다. 그것은 느리지만 깊은 지각 변동에 가깝고 한국 대중문화의 표면 구조를 바꿀 만큼 충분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2025년 겨울이 저물어갈 즈음 박서진의 글로벌 항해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앞에는 명확한 종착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온전한 본질로 세계와 소통하는 법을 터득한 한 아티스트가 나아갈 수 있는 광활한 공간이 펼쳐져 있다.
바로 그 순간부터 박서진은 더 이상 특정 직업이나 시장, 혹은 한 세대에 속하지 않는다. 그는 시대의 흐름 속에 존재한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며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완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시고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하루하루가 미소 지을 이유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소문속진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